이 시대에 왜 예수만 소망인가? 하나님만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수 있기에 예수만이 소망입니다. 잘 알려진 동화 가운데 자기를 사랑해줄 신부를 구하기 위해 가난한 자로 변장하고 세상에 나갔던 왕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농장의 비천한 일꾼으로 고용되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동안 그는 농장의 딸을 사랑하게 되어 주인에게 혼인시켜 주기를 간청했으나 비천한 일꾼이라는 이유로 거절되었습니다. 하지만 젊은이는 그 사랑을 포기할 수 없어 그 두 사람은 도망쳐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왕궁이 있는 성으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왕자의 아버지는 그들이 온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그들이 도착할 즈음에 왕의 마차를 타고서 성문까지 마중 나왔습니다. 왕실 근위대가 그를 둘러싸고 왕실 악대가 환영의 음악을 연주했습니다. 신부는 놀라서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왕자는 여보, 본래 나는 왕자인데 당신을 사랑하여 당신이 있는 곳에 와서 당신을 사랑하게 되었소. 그러니 이제 이 모든 영광은 다 당신 것이오 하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가장 비천한 분으로 오셔서 우리를 신부로 맞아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언젠가 우리를 왕이 계시는 성으로 데리고 가실 것입니다. 거기서 영광 가운데 환영받고 또 그때 우리는 그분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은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 영화롭게 하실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고린도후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 부요함과 풍성함을 약속합니다. 그 약속이 어떤 사람은 지금 이루어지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훨씬 나중에 이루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모든 사람이 다 부요함과 풍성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대 예수가 우리의 소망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분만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분만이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십시오. 오직 예수 그분만이 이 힘들고 고난스러운 삶에서 건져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염려와 고통과 고난에서 승리하게 하사 부요와 풍성과 영화를 주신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할 것입니다. 할렐루야.